예, 안녕하십니까. 토요타광주TV 미스터추 인사드립니다. 자, 광주의 코로나가 최근에 다시 좀 많이 발생해서 오늘은 특별히 마스크를 쓰고 인사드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2020년식 토요타 rav4 새로운 기능인 애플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새로 라브4에 기능이 추가된 애플카플레이 기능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을 켜시면 rav4 메뉴 홈, 메뉴를 들어가시면 설정창이 있고요. 설정창에 투사 설정이 있습니다. 이게 새롭게 추가된 라브4의 애플카플레이 기능이고요. 이 투사 설정을 누르면 애플 카플레이하고 안드로이드 오토가 있습니다. 요게 지금 아이폰이 준비되어 있고요. USB를 USB 단자에 꼽습니다. 네. 그러면 항상 활성화하기, 한 번만 활성화하기, 활성화하지 않음. 당연히 항상 활성화하기 해야겠죠. 자, 안드로이드는 안드로이드 오토가 인식이 되고요. 자, 애플 아이폰이나 카메라는 인식이 됩니다. 지금 제 핸드폰에는 음악이 있기 때문에 바로 음악이 이렇게 재생이 됐죠. 자, 지금 이 상태가 애플 카플레이어가 연결이 된 상태고요. 자, 애플 카플레이 메뉴는 내 핸드폰에 내비라든지 구글 맵, 그리고 뭐 설정, 메시지, 지도, 음악, 전화, 이런 기능을 사용할 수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표시창에 애플 카플레이 모드가 생성이 됐죠. 그래서 보통 음악을 재생하시면 음악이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화면에 이렇게 자세히 이렇게 표시가 되게 됩니다. 예쁘죠? 그리고 뒤로 가기 눌러서 지도를 봐볼까요? 자, 지도를 보시면 우리 내비가 활성화가 됩니다. 2D, 3D 모두 다 가능하고요. 자, 일반 내비 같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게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그리고 역시 메시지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편하죠. 네.
자, 오늘 컨텐츠 내용은 어땠나요? 예. 자, 앞으로도 토요타 자동차의 여러 가지 기능에 대한 컨텐츠를 꾸준히 올려드릴 거고요. 자, 이 컨텐츠가 좋으시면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코로나 조심하세요.